광휘무존 위연호. 세상은 그를 고금제일인 혹은 고금제일 대엽이라 부른다. 하지만 그의 이름만 들으면 생불은 치를 떨고 팽도극은 이를 갈며 광구신계는 배를 잡고 폭소를 터뜨린다. 그 이유는 100년 전 광동이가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곳엔 한 소년이 있었다. 12살 위연호. 천하제일인을 꿈꾸는 소년. 물론 꿈만. 연호는 오늘도 노을을 바라보며 생각한다. 노력? 내일 하면 되지 뭐. 다시 눕는다. 답도 없는 천하제일 게으름뱅이. 그런 연호에게 단 한 명 진짜 무서운 존재가 있으니 바로 큰형 위산호.
초식으로 저 초를 갈라봐라.
연호는 자세를 잡는다. 진각을 밟고 도약.
비용비천.
하지만 초는 멀쩡.
조저다리.
결국 연호는 학관으로 끌려가고 가족들은 뒤에서 슬퍼 하고 울먹인다. 연호는 속으로 외친다.
망했다리.
큰형과 함께 무관으로 향하는 길, 길가에 널린 시체들.
은마의 무공자취다.
근처에 위험에 처한 여인이 있을 거라 말했다. 그리고 바로 슈퍼맨처럼 경공 발동. 동생 따윈 잊고 홀로 날아가 버린다. 남겨진 연호는 하늘을 본다. 쾅! 갑작스러운 번개. 비는 퍼붓고 몸은 젖고 땅은 질척이고 말의 뒷발차기. 대굴, 대굴, 으악. 간신히 찾은 동굴. 연호는 자리에 누워 즉시 꿀잠 모드. 드르렁 푸 드르렁 푸. 그때 푸른빛이 연호의 몸을 감싼다. 몸이 공중으로 들려지고 연호는 어딘가로 전이된다. 주위를 둘러보는 연호. 그때 들리는 목소리. 앞으로 연호는.